안녕하세요. 요즘 뭐 저탄수 고지방 다이어트, 뭐 간헐적 단식 이런 다이어트들이 나오면서 탄수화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들을 많이 나왔습니다. 어, 제가 한 방송에서도 어, 그런 탄수화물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에 나온 논문들을 보면 너무 적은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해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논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논문들을 이야기하다 보면 또 환자들은 굉장히 혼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탄수화물을 안 먹어도 문제다, 많이 먹어서 문제다, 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이런 혼동이 돼서 저에게 질문하는 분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탄수화물에 대한 오해 아니면 혼동이 왜 빚어졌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람 기능을 켜주시면 더욱 많은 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이 강좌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 타이틀처럼 탄수화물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탄수, 고지방, 그리고 탄수화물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언제부터 이야기 됐냐면요, 한 십 년 전 정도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물론 그 예전에도 문제는 있었지만 동맥경화증이 염증 반응으로 일어나고 그 염증 반응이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사람들에서 더 많이 일어난다, 뭐 이런 논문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이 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수화물에 대해서 근래 들어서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을 가진 또 하나의 이유가 뭐 당뇨와 비만이 폭발적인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런 탄수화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말을 안 할 수가 없게 됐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일부 어, 사람들에 의해서는 탄수화물이 너무 안 좋게 비춰지지 않느냐라는 좀 조심스러운 어, 이야기를 하시는 의사들도 당연히 있게 됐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의사 선생님들이 뭐 이런 어, 문제가 너무 안 먹어도 문제가 있다, 아, 뭐 이런 것을 언급을 하기도 하고 거기에 대한 논문들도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특히 미국에서도 어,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였기 때문에 탄수화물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았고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진짜 안 좋을까 하는 연구가 되게 됐죠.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특별히 발표된 아, 이야기를 보다 보면 이천십팔 년 팔월에 란셋에 발표된 그 임상 실험이 있었고 또 다른 여러 개를 또 거기에 대한 비교 논문도 있었는데요. 거기서 어, 탄수화물을 너무 적게 먹는 것도 어, 만, 사망률을 많이 증가시켰다라는 게 있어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왜 이런 혼동이 생겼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논문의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어, 진짜로 오늘 포인트를 먼저 꼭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다이어트 아니면 생활 습관에 대한 임상실험은 너무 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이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어떤 임상실험에서 어떤 약을 A군한테 주고 B군에는 안 먹게 그 약을 안 주고 해서 뭐 오 년을 보든 이렇게 하면 쉬운데, 어떤 사람한테는 빵하고 탄수화물 먹지 마세요, 이 사람은 탄수화물 많이 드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매일마다 조절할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보니까 우리가 많은, 음, 식단에 대한 임상실험이라고 한다는 거는 거의 설문조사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설문조사의 그 자체가 환자의 생각, 기억나는 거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 그 정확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변수들이 많고 이게, 어, 식생활은 몇 년 오랜 기간 동안 지켜봐야 되다 보니까 그 오랜 동안 환자들이 마음, 맘대로 그냥 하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되죠. 어, 그러니까 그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이런 임상실험을 보고하고 임상실험을 하게 되는 이유는 그런 정보를 가지고 우리 의사들이 그거를 보고 어느 정도, 음, 여러 가지 그런 변수가 있다는 걸 알고 거기에 환자를 치료하는데 참고를 하라는 거지, 어, 뭐 그게 절대적인 사실이다라고 해서 뭐 이게 퍼지는 게 아닌데, 문제는 요즘 들어서 인터넷으로 이런 의학 정보가 다 퍼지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이런 것을 접할 때는 굉장히 극적으로 이게 사실이다, 뭐 몇만 명을 했으니까 사실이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나온 임상 자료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점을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그것은 이 자료가 뭐 엉망이다, 이건 절대 쓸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임상실험이 어려운 문제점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임상실험의 결과를 고려를 할 때 이런 문제를 생각을 해서 얼마나 내가 의사로서 환자를 치료할 때 이걸 비중을 두냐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왜냐면 제가 이런 논문을 하면 굉장히 이거를 안 좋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또 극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이런 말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임상 실험을 보면 미국에서 만 오천사백이십팔 명을 아, 대상으로 했는데요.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아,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식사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고요. 천구백팔십칠 년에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시작한 조사입니다.
그리고, 음, 결과는 총 사망률을 통계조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상실험은 이십오 년간 추적조사를 한 건데요. 그동안 총 사망이 육천이백팔십삼 명이 되었고 결과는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적게 먹으면 사망률이 증가한다는 그런 보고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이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쓸 때 이 음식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사이의 섭취가 에너지원이, 아, 탄수화물로 이루어졌을 때 가장 적은 사망률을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사십 퍼센트 이하가 되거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됐을 때는 사망률이, 아, 증가한다는 보고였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논란의 여지가 의사들이, 의사들 사이에서 이게 논란이 될 수는 있지만 의사들끼리 논란하는 것과 보통 사람들이, 어, 논란은 약간 다른 성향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의사들인 경우는 이 논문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느냐에 대한, 아, 논란이고 그걸 가지고 얼마만큼 내가 임상실험을 쓸 거냐고. 그런데 반면에 일반인들은 아, 이렇게 뭐 적게 먹는 것도 문제인데 왜 그럼 저탄수 고지방을 하느냐, 그런 아, 논란을 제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를 논란을 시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논문은 솔직히 일반인들이 읽고 뭐를 생각을 하기는 좀 무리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의사들은 어떤 것을 딱 봤을 때 이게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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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때문에 내 환자 중에서 이런 사람은 요렇게 아, 할 때 아, 필요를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할 수 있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게 이제 의학계에서 나온 논문이다 보니까 너무 절대적으로 믿거나 아니면 이게 꼭 나한테 적용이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적용이 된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논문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이 임상실험에서 사십오 세 육십사 세에서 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에서 팔십구 년 사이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번의 설문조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팔십칠 년에서 팔십구 년에 첫 번째 설문조사를 했고요. 그런 다음에, 어, 뭐 이 년 정도 있다가 천구백구십 년에서 구십이 년 사이에, 어, 두 번째 논, 그 설문조사, 그리고 구십삼 년에서 구십오 년 사이에 세 번째, 구십육 년에서 구십팔 년 사이에 네 번째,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에 거의 십이 년 정도가 지난 시간에, 어, 다섯 번째, 그리고, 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여섯 번째의 논-, 설문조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만 보더라도 천구백구십 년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여섯 번의 설문조사입니다. 설문조사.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은 그 시간이 가면서 어, 자기의 생활 습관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그 환자가 정확하게 그걸 그, 그때 먹은 생활 습관이 그때의 사-, 시대에 어떤 것이 건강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똑같이 먹었어도 자기 관점이 바뀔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논란의 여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어, 환자의 설문조사라는 겁니다. 아, 그게 뭐냐면 한 이, 삼 년 지나고 나서 환자를 불러서 자, 지난 이, 삼 년 동안 뭐 어떻게 먹었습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환자의 식사의 정확도가, 그걸 쓰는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죠. 제가 당뇨 환자들을 좀, 좀 전문적으로 많이 보면서 환자한테 식사 일기를 써오라고 할 때 일주일 지나서 자기가 먹은 거를 적어보지 말고 하루하루 먹을 때마다 적으라고 어, 되게 강조를 해요. 최소한 하루를 넘기지 마라. 아니면은 어떤 분한테는 먹을 때마다 적으라고 해요. 왜냐? 일주일 있다가 적으라고 하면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것만 적어요. 그러다 보면 자신은 아무리 당뇨가 조절이 안 되고 많이 먹고 있다고 해도 자신이 적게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끝까지 자기는 어, 별로 먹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일주일 있다가 쓰면 자기가 기억나는 것만 써요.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자기가 어떤 것밖에 안 먹는데 라고 하면 그것만 써요. 그러다 보면 굉장히 많은 아, 안 좋은 음식들이 누락이 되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하물며 일주일이 지나서 기억을 하라는 것도 정확하지 않은데 환자한테 이 년, 삼 년 있다가 그동안 뭐 어떤 식으로 먹었습니까? <laughs> 적으라 하면 그게 얼마나 정확할까? 굉장히 큰 문제의 요지가 있죠. 자, 그리고 어, 똑같은 음식을 먹고 있는 환자들한테 시대적으로 다르게 물어보면 자신의 기억하는 게 다르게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건강한 사람은 요즘 들어서 어, 굉장히 유, 유행하는 흐름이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는 게 건강한 거다, 그렇게 생, 말, 유행을 타고 있다면 그 건강한 사람은 그 유행을 좀 따라갈 수는 있어요. 그게 되게 나쁘다고 하니까 뭐가 나쁘다 하면은 그거를 안 먹게 되죠. 그렇지만 똑같이 먹는다고 해도 자신의 몸이 굉장히 건강한 사람은 나중에 삼 년 있다 생각을 해보라고 하면 자신은 건강, 요즘 들어서 건강하다는 식단을 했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런데 건강을 해친 사람들은 자신이 또 건강하지 않게 먹었다고 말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거를 기억을 더 하기 때문에. 자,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우리가 어, 뭐 기름에 튀긴 거를 먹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암이 걸린다, 탄 거 먹으면 암이 걸린다, 아, 이렇게 막 굉장히 몇십 년 동안 사람들한테 주입식을 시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끝에 가가지고 어, 당신은 어, 당신은 탄 거를 많이 먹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지난 다음에 그러면 암이 걸린 사람은 자신이 그동안 탄 거를 많이 먹은 기억을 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 탄 게 그 원인이었다고 하면, 그러면 아, 자신은 탄 거를 많이 먹었습니다. 이런데 자신이 굉장히 건강해. 자기 친구들보다 굉장히 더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탄 게 굉장히 나쁘다고 지금 현재 과학에서 막 얘기를 하고 있다면 탄게 뭐 만병의 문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찰나가 있다면, 그럴 때에는 그분들은 자신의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자신은 그런 걸 안 먹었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어, 똑같이 먹은 횟수가 같더라고 하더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결과가 건강했기 때문에 그 건강식을 했다고 생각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환자들을 상대로 기억을 해서 몇 년 동안 자신이 했던 것을 물어보면 아무래도 그렇게 selective memory로 인한, 인한 이 bias, 그 잘못된 정보가 어, 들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논문에서 보면 당뇨와 심근경색증과 뇌졸중이 걸린 사람들은 그 다음에 식단을 어떻게 먹었는지에 대한 아, 조사에서 제외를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당뇨가 걸린 사람들 중에서 아, 당뇨가 걸렸으니까 아, 저탄수 음식 식사를 해야 되겠다 해서 건강하게 살려고 막 그렇게 해서, 그래서 당뇨가 있는데도 저탄수화물 식사를 해서 좋은 결과가 난 사람들의 그 정보는 이 결과에서 빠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 여기서 이 selection bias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선택적인 음, 사람들만 select를 해서 결과가 나온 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사람들은 당뇨와 심근경색증과 뇌졸중이 걸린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줄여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일시적으로 줄여서 이게 좀 어, 결과가 잘못될 수도 있어서 뺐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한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했어야 되는 사람이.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을 빼면은 결과가 잘못 나올 수밖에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논문에서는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까지 어, 그 탄수화물로 열량을 섭취한 사람들이 사망률이 가장 적었다고 이제 나왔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 그거를 한번, 어, 한번 보죠. 그러면 현대인의 식사에서 미국인에서 평균 하루 삼천육백 칼로리를 섭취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권장량이 이천에서 이천육백 칼로리예요. 권장하는 게. 그런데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은 천육백에서 이천 칼로리 정도를 권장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어, 총 내가 필요한 칼로리에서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의 칼로리만 탄수화물로 섭취를 한 게 가장 좋았다고 하기 때문에 이 어떤 음식을 주면 그 음식이 탄수화물이 얼마만큼의 열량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비율을 맞춰서 한 건데, 그러면 좀 약간 트위스트를 해서 다른 쪽으로 보자면 이 탄수화물로 칼로리 지금 권장량과 이거를 어떤 식으로 먹을까? 그럼 현대 사람들은 어떻게 한가 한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탄수화물 일 그램은 사 칼로리의 열량을 아, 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콜라 한 잔은 백사십 칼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사십 칼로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한국 분들은 커피 믹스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그럼 커피 믹스를 보면 커피 믹스 하나를 타 드시는 분도 있지만 보통 뭐 두 개 이렇게 믹스해서 먹잖아요. 그러면 칼로리 두 개의 그 커피 믹스를 탔다. 그러면 칠십이 칼로리가 탄수화물에서 옵니다. 지금 칼로리는 더 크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탄수화물에서 오는 칼로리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식빵을 먹었다. 그러면은 식빵이 이백팔 칼로리가 탄수화물에서 올 수 있고요. 일 인분이. 자, 맥도날드에서 빅맥을 시켜 먹었다. 그러면 백팔십 칼로리가 탄수화물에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맥도날드의 프렌치 프라이, 튀긴 감자를 먹으면 이백사십 칼로리가 탄수화물이고요. 스타벅스에서 프라파치노 그란데 사이즈를 시키면 이백육십팔 칼로리가 탄수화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는데 이제 현대인들이 어, 뭐 다 이렇게는 하지만 우리들이 보면 어느 날 이런 식으로 충분히 먹을 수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식빵 일 인분, 그리고 커피 믹스해서 커피 한 잔과 식빵. 되게 많이 먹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커피, 아, 식빵과 커피 믹스, 뭐 다른 거는 하나도 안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점, 그리고 점심 때 맥도날드 햄버거와 콜라, 그리고 감자튀김으로 이렇게 일 인분을 먹었다. 그리고 가면서 이제 스타벅스에서 프라푸치노 한 잔을 사서 먹고, 자, 거기까지만 했다 해보세요. 그러면 아침에 먹은 것, 식빵과 커피 믹스, 그리고 점심의 탄수화물 열량이 천백팔 칼로리입니다. 자, 그러면 권장량이 이천, 뭐 이천 칼로리 조금 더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천오백이다. 그럼 벌써 오십 퍼센트의 달성을 했다는 거예요. 아침, 점심만 먹어도. 중간에 뭐, 뭐 도너스를 먹었든 사탕을 먹었든, 어, 누가, 누가 떡을 줘서 간식으로 떡을 먹었든 이런 거 다 빼고, 아, 요만큼만 먹었는데 여기까지 먹고 지금부터 들어오는 모든, 자, 이 이상의 탄수화물은 다 사망률을 <laughs> 증가시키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먹은 사람, 저녁 안 먹고 아침 점심 고까지만 먹은 사람만 사망률이 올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 논문의 비율로 본다면, 그리고 열량이 우리가 한 이천이백 칼로리를 먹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근데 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아침 점심만 먹고 저녁 하나도 안 먹고 요것만 먹는 사람들이 몇이나 될까요? 물론 햄버거를 안 드시고 다른 걸 먹겠지만 그 다른 거가 밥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그것도 탄수화물 열량이 충분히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뭐 감자튀김보단 적게 나올 수도 있지만 밥도 그 탄수화물이 꽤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녁을 아니면 뭐 점심을 라면을 먹었다. 자, 신라면을 먹었다. 그러면 신라면을 먹으면 반 봉지에 백육십사 칼로리. 자, 백육십사 칼로리니까 한 라면 하나 해가지고 라면 반만 해가지고 끓여 먹는 사람은 많지는 않죠. 대부분 한 봉지를 다 먹잖아요, 일 인분으로. 근데 우리가 이게 문제예요. 이 칼로리 이 라면에서 써있는 칼로리가 어떤 거는 한 봉지로 나는데, 자, 여기 미국에 들어오는 거 보면 반 봉지만 먹었을 때를 말해요. 칼로리를 떨어뜨리고 이기 위해서 반만 먹으라고요. 그런데 반 먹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한 봉지 먹지. 아니면 한 개 반 먹는데. 그러면 한 봉지를 했을 때 삼백이십팔 칼로리가 탄수화물에서 온다는 거예요. 탄수화물에서. 그죠? 어, 반 봉지 총 칼로리는 이백팔십이니까 총 오백육십 칼로리에서, 어, 오백육십 칼로리에서 삼백이십팔 칼로리가 이제 탄수화물에서 온다는 겁니다. 자, 참고로 여기에 나트륨, 어, sodium이 천사십 밀리그램 있습니다. 어, 반 봉지에. 그래서 한 봉지 다 먹으면 이천팔십을 먹게 되는 거나요? 그러면은 하루 염소, 염분 섭취량의 어, 팔십육 퍼센트를 섭취를 하게 되는 거죠. 권장량, 총 염분 권장량. 그래서 우리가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아, 라면 먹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저녁까지 합쳐서 아침에 식빵과 커피 믹스, 그리고 점심에 맥도날드 햄버거와 감자튀김, 그리고 점심 이제 먹고 나서 회사 돌아가면서 프라파치노 한 잔, 그리고 저녁에 신라면 한 봉지와 그걸 먹고 나서 복숭아 하나를 먹었다. 그럼 하루 탄수화물 열량이 천오백삼 칼로리가 어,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뭐 다이어트를 해라, 살 빼라, 당뇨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이거보다 더 먹어요. 그죠? 예. 물론 라면을 저렇게 먹지는 않겠지만 밥을 먹고 과자를 먹고 이런 것들. 자, 이거를 하루 요것밖에 안 먹었다, 아무것도 안 먹고 이것만 먹었다 하면은 벌써 열량이 과다 열량이 돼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통 이 정도는 다 먹고 있어요. 그죠? 이거보다 더 먹으면 더 먹었지 이거보다 적게 먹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걸요. 그리고 비만하시고 당뇨 있으신 분, 당뇨 조절 못하고 있으신 분 다 이거보다 많이 드실걸요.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준 거는 이렇게 먹는데도 이거 과다, 과다 탄수화물, 아, 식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제가 한국 음식에 대해서 많이는 안 했는데, 뭐 탄수화물 양에서 뭐 닭도리탕 하면은 칠십오 칼로리가 탄수화물 열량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어, 일 인분이 백오십 그램이에요. 음식 하는데 일 인분 백오십 그램만 먹을까요? 탄수, 어, 닭도리탕? 그만큼만 먹는 사람 없을까요? 라면 반 봉지 일 인분으로 책정한 거하고 똑같아요.
그것만 먹겠어요? 더 먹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 이런 탄, 그 칼로리의 그 영양 정보가 아, 굉장히 잘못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아, 진짜 백오십 그램 딱 먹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 저는 환자들한테 칼로리 계산하라고 절대 말을 안 합니다. 제가 오늘 이거 계산을 이렇게 해드린 거는 환자분들한테 이걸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어, 했는데요. 아, 저는 칼로리 계산하라고 절대 안 합니다. 환자들한테. 왜냐하면 칼로리 계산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지금 라면 이 일 인분이야, 일 인분이 반, 반 봉지밖에 안 됐는데 반 봉지 먹는 사람 없어요. 다 한 봉지 먹지. 그럼 이 인분 먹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칼로리 계산을 하라면 대부분의 경우 일 인분 계산으로 그냥 계산을 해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기가 어, 하루에 지금 사천 칼로리를 먹었는데 계산을 하다 보면 실제로는 뭐 이천오백 칼로리밖에 안 먹었다는 계산을 하게 돼요. 천오백 칼로리 어디로 휙 날아가요. 아, 계산을 잘못해서. 물론 굉장히 꼼꼼한 사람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굉장히 꼼꼼하게 할 수 있는 사람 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자기가 천팔백 칼로리밖에 안 먹었다고 계산을 했다면 실제로는 삼천오백을 먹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천팔백 먹었으니까 어우 내가 이백 칼로리 더 먹으면 이천밖에 안 먹으니까 이백 칼로리 더 먹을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뭔가 하나 더 먹게 돼요. 그럼 실제로 삼천 칼로리를 벌써 먹었는데 삼천오백 칼로리를 먹게 되는 거죠. 그냥 그거를 계산을 안 쓰면 그냥 삼천에서 끝났을 텐데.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누락된 음, 누락된 음식 계산을 잘못함으로써 인해서 더 많이 먹는 결과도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한테 이런지는 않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하시는 분은 당연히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논문에서 이 논문이 전반적으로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아, 이 정확도가 굉장히 아, 의심이 된다. 아, 정확도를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다. 그렇지만 정확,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아, 그 식생활의 그 임상실험은 절대로 불가능하죠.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적으로 그냥 요 정도 하고 참고사항으로 의사들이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참고사항으로 한번 훑고 지나간다는 정도의 아, 인포메이션으로 가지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환자들이 와 이러면 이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극적으로 하고 막 탄수화물 안 먹으면 또 안 되니까 막 먹어야 된다 이러지 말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말라, 안 먹어도 된다 이렇게 말한 거는 굉장히 극적으로 말했지만 제가 병원을 하면서 당뇨 환자들을 많이 보고 비만 환자를 많이 보니까 당뇨하고 비만한 환자들을 위주로 말을 하니까 당연히 그 말을 하게 되죠. 왜냐면 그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지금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고 있으니까 너무 많이 먹고 있으니까 끊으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호리호리 하신 분이 뭐 더 건강하겠다고 탄수화물 완전히 끊었다. 그거는 뭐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탄수화물 맛있는 거 많은데 자기는 문제도 없고 호리호리하고 비만하지도 않은데 굳이 힘들어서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거죠. 자, 이런 음식, 다이어트, 체중 관리, 어, 아니면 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정답이 없습니다. 이 사람에 맞는 게 있고 저 사람이 맞는 거 있는데, 의사들이 어떤 말을 할 때는 대부분 당뇨, 비만에서 탄수화물이 문제가 되니까 이거 끊어라, 이거 줄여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 그 전반적인 모든 사람한테는 그거를 응용하지 못하니까 그거를 꼭 생각하시고 제 강의를 <laughs> 들어주시고 그런 논문을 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래서 제 채널에 이런 음식 이야기를 그동안 많이 했었는데, 제 강의를 굉장히 자세히 조목조목 잘 들으신 분은 이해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탁 듣고 아 이거다 이렇게 해서 점프를 하시는 사람들은 굉장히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막 리플에서 완전히 제가 의도했던 것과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조심스럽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채널을 또 따로 만들어 가지고 약간 아, 의학적인 채널보다 그냥 건강하고 재밌게 행복하게 사는 채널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도 어, 있어서 어, 요즘 구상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환자를 보면서도 어떤 환자는 아무거나 막 드세요, 어, 그렇게 실제로 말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완전히 정반대로 말씀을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항상 어, 어떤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그거를 치료를 정확하게 어떻게 할 건지는 자신이 보는 의사와 세, 말씀을 아, 하시라는 게, 그 의사가 그 환자의 상황을 전반적으로 다 파악을 하고 가장 좋은 해결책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어, 제가 이런 유튜브에서 강의를 할 때는 전반적으로 이런 거지, 제 환자를 직접 보면서도 똑같이 하진 않죠. 이 환자는 이런 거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저 환자는 저러니까 완전히 반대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탄수화물 강의에 대해서 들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생방송이니까 내일 어, 이런 다이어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생방송 미국 시간 여덟 시 그리고 한국 시간 어, 한 시에 참가하셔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